휴일인 오늘 전국이 흐리고 곳에 따라 비나 눈이 조금 오겠습니다. 지금 중북부 지역에 내리는 비는 오늘 낮까지 이어지겠고요. 이 비구름이 지나가고 오후부터는 제주도와 남해안에서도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봄비답게 비의 양 대부분 5mm 미만으로 그리 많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제주도의 최고 20mm의 다소 많은 비가, 영서 중북부로는 1cm 내외의 눈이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지금 하늘 모습 보시면 전국에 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데요. 비가 오지 않는 이 남부 곳곳으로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주말맞이 산행하시는 분들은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기압골의 영향에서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오늘도 낮 동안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고 쌀쌀하겠습니다. 서울 6도, 대전 9도, 대구와 부산 10도 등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내일부터는 조금씩 평년 기온 회복하겠습니다. 아침에 서울 2도, 대구 1도로 썰렁하겠지만 한낮 기온 서울 10도, 대전, 전주 11도, 대구 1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화요일에는 맑은 날씨 예상되는 가운데 서울의 아침 기온 1도, 낮 기온 서울 12도, 대구 15도로 낮 동안 포근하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 모든 해상에서 0.5에서 2.5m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 또다시 전국에 걸친 봄비 소식 있습니다. 기온은 점차 상승 곡선 그리면서 날이 갈수록 포근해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